구독자 2015년 안에 10만 찍으면은 번지점프 하기로 했거든. 같이 할래? 나는 번지점프보다 더 무서운 게 뭔 줄 알아? 영상을 우리 편집자한테 넘기면 우리 편집자가 떨어지는 내 얼굴만 이따만하게 해가지고 내 얼굴 이만하게 화면을 확대해갖고 만들 것 같아서 난 그게 더 무서워. 그거만큼 무서운 게 어딨어. 그럼 막 그다음부터 캡처돼갖고 방송국에 올라오고 페이스북에 올라오고 막 평생 짤, 인생 짤 남는다. 진짜 열받는 건 뭔 줄 알아, 언니? 가끔 페북하다가 내 사진으로 페북 이거 프로필 사진 해놓는 친구들이 있어요. 얼핏 봤을 때 아유 너무 이쁘다. 팬심 가지고 이렇게 프로필 사진 해주는 게 너무 예쁜 거야 마음이. 그리고 사진 보면 막 이러고 있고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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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그러니까 내가 싫은 거지. 그런 애들은 내가 볼 땐 지능형 안티야. 그 사진을 꼭 내 거에 댓글을 달아. 나 열받게. 그런 지능형 안티 새끼들이 엄청 많아. 막 눈 막 이러고 있고 막 아, 이러고 있고 잡아 죽여야 돼 아주 그냥. 아주 피가 날 때까지 발로 차야 돼 엉덩이를. 번지 점프할 때 얼굴 가리고 뛰라고 하는데 낙하할 때 얼굴 화상 입을 수도 있다. 얼굴 화상 입어? 이렇게 되는데 바람에? 뜨거운 바람 나오나? 벤츠 오빠 화상 입었어 얼굴에? <laughs> 무슨 유성도 아니고. <laughs> 야, 너 되게 잘 갖다 붙였다. 그러니까 무슨 유성도 아니고 <laughs> 얼굴 떨어지면서 화상 입어. 똑똑한데? 야, 일로 와봐. 너 내가. 야, 씨, 강남구 토박인데 3,000원 없냐? 큐비 좀 사서.